안녕하세요. 수원시 장애인 체육회입니다. 플로우 컬링 응용 동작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장애물 통과하기, 목표물 맞추기, 표적지에 정확하게 투구하기, 장애물 피하기 동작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장애물 통과하기. 장애물을 놓고 스톤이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게 주의하여 연습을 실시합니다. 간격은 점진적으로 늘려줘도 좋습니다. 목표물 맞추기. 스톤을 여러 방향으로 놓고 맞추는 연습을 실시합니다. 표적지에 정확하게 투구하기. 스톤이 하우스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거리 및 세기 조절 연습을 실시합니다. 간격을 점점 늘려줘서 연습해도 좋습니다. 표적지에 정확하게 투구하기. 기본 자세를 취하기 어려운 분들은 푸셔 스틱을 이용하여 연습을 실시합니다. 장애물 피하기. 하우스의 중앙 앞에 장애물을 놓고 피해서 투구하는 연습을 실시합니다. 장애물의 위치를 바꿔서 연습해도 좋습니다.